한국인의 건강 밥상에 항상 곁들여지는 채소인 양배추의 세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 등 양배추는 영양의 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양배추도 섭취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자세하고 재미있게 양배추의 비밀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양배추의 비밀과 건강에 대해 함께 알아보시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양배추는 건강 증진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여기에는 양배추가 주는 좋은 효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양배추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 강력한 항산화물인 글루코시놀레이트가 풍부합니다. 이 물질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양배추에 함유된 화학물질인 이소시아네이트는 다양한 종류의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양배추에 함유된 유용한 미생물은 장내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는 비타민C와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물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분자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양배추에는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칼슘 및 칼륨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고혈압을 감소시키고 동맥 경화를 예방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유지하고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칼로리 섭취를 줄여 체중 감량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효과들 때문에 우리는 생식을 하기도 하고 삶아서 밥상에 곁들여 먹곤 합니다. 하지만 양배추를 섭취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갑상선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입니다. 양배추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이나 아이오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갑상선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양배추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 또한 조심하셔야 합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과도한 섭취 시 소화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화불량, 가스 형성, 복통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양배추 섭취 시 소화 시스템이 민감한 사람들은 적당한 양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이외에 양배추는 양배추에 함유된 옥살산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 흡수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양배추와 함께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거나 칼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적절한 양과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같은 양배추의 효능을 잘 알고 건강하게 섭취한다면 100세 장수 문제 없겠죠. 그럼 어떤 음식이 궁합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몽은 산미가 강한 과일로 양배추의 신맛을 중화시키고 음식에 조화로운 맛을 더해줍니다. 또한 자몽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비타민C와 항산화물이 풍부하여 양배추와 함께 섭취할 때 항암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사과는 당도가 적당하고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어 양배추와 잘 어울립니다. 양배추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사과의 당도와 양배추의 풍부한 영양소가 조화를 이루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과에는 항산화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도는 양배추와 함께 섭취할 때 상큼한 맛과 함께 과일의 당도를 더해줍니다. 특히 빨간 포도에는 항산화물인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을 촉진하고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양배추와 함께 섭취하면 항암 효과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와 요구르트는 함께 먹을 때 소화를 촉진하고 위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데, 이는 요구르트의 프로바이오틱스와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함께 작용하여 가능합니다. 요구르트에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영양을 보충하고 위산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함께 먹을 때 양배추와 과일 또는 식품은 맛있는 조합을 이루며 영양을 균형 있게 공급해줍니다. 다양한 조합을 시도하여 새로운 맛과 건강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양배추에도 궁합이 좋지 않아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는데요. 감자와 함께 양배추를 섭취할 때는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자와 양배추는 모두 높은 탄수화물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사람들은 감자와 함께 양배추를 섭취할 때 적당한 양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바나나는 높은 탄수화물 함량과 높은 당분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배추와 함께 섭취할 때 과도한 당분 섭취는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으며 당뇨병이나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바나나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아야 합니다. 시금치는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 물질인 갑상선 기능 저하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양배추와 시금치를 함께 섭취할 경우 갑상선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갑상선 기능 저하가 더욱 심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백미는 고탄수화물 식품으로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양배추와 함께 섭취할 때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 조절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불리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양배추 섭취를 조심해야 하는 사람, 양배추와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자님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 즐거운 하루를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건강하고 행복한 내용으로 구독자님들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